그냥 대충 따라서 좀 대충 하면 안 되지만은 어, 악보가 없으니까 아버지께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 기도하고 그리고 시작하죠. 아, 먼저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회개하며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버지, 어, 주, 선조들의 무릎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일으켜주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인데 어, 감사를 잊어먹고 어, 교만해져서 어, 이렇게 나라가 어지러워졌습니다. 아버지, 어, 회개하오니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어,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상황을 아버지께 부탁하오니 아버지께서 아버지 때 아버지의 방식으로 아버지의 분량만큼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어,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어, 먼저 우리 사모님 나오셔서 그 얘기를 정말 조촐합니다. 조촐한데 아, 이런 게 더 아버지께서 더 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모여서도 어, 적은 인원이라도 모였다는 게 아버지가 굉장히 기뻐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을 선택해 주셔서 이 자리에 이렇게 모이게 해주신 걸 감사합니다. 많고 적음을 떠나서 저희들이 마음을 합해서 이 시간 보내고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굽어 살펴주시어서 저희들의 원하는 것 다 이루지 못할지라도 아버지께서 이미 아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신 우리 아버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우리 아버지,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어주신 우리 아버지, 저희들이 비록 입이 둔탁하지만은 저희들의 마음속에 원하는 것 이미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 나라가 바로 세우들, 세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비록 연약하지만은 아버지 저희 몇 사람 되지 않지만은 저희들이 마음을 합해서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의 모든 소원을 주님 이미 아실 줄 믿사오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아버지 모든 일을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사정을 주님께서 이미 아시고 계시사오매 그러나 저희들 마음을 합해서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저희들이 원하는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저희들 나라가 바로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께서 저희들의 아버지 나라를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아버지 김현 집사님 아버지 모든 일을 다 제치고 이 일에 매달리고 있사오니 건강 주시고 하, 원하는 것 다 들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역사를 보면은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한 인물을 세우셔서 나라를 바로잡아 주시며 정말 수백 년 동안 하나님 아니면 오천여 년 세월을 오늘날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아버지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트럼프 대통령을 세우신 뜻이 있으신 줄 믿사오니 그를 통하여서 남북 통일을 시켜주시옵시고 대한민국이 또 바로 서서 아버지 트럼프와 손잡고 이스라엘에 복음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쓰임을 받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세계에서 정말 서양 문화에서는 오직 미국만이 크리스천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버지.
아시아권에서는 모든 우상들을 섬기고 있지만은 크리스천은 참 소수이고 그래도 대한민국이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정말 아직도 기도하고 끊지 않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영적인 백성으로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번에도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님 정상으로 돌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주여. 아멘.
사람의 힘으로 안 되고 사람의 계획으로 안 되고 아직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 그 방향을 바로잡아 주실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모든 걸 아버지 함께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아름다운 삼천리의 금수강산입니다.
하나님 주신 공사 하나님 주신 공사 이 공산에 얼마나 사랑의 힘을 부르네 어린이들이 내려고 그 누가 해방을 받아 일하러가 성천리 금수강에 하나님 명령하시니 일하러 가세.
하나님께서 두세 사람 모인 곳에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갖고 오늘 나왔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그 임재와 그 사랑이 있을 줄 믿고 나왔습니다. 이곳의 기도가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간증이 되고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을 확실히 간증하고 증거합니다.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이루어질 걸 믿고 우리 각 사람의 그 믿음으로 기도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꼭 드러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한, 지금 한국에서 어, 많은 분들이 이 말 저 말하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허락한 자녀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다 맡겨버리고 맡겨버려서 우리가 걱정을 하면서 우리가 근심을 하면서 의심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한 길로 인도해 달라는 그런 마음과 믿음으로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다 맡겨버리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여 주여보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세 번 간절히 부르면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다 아버지 한국의 모든 일들, 모든 아버지 정치, 모든 삶을 다 맡겨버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허락한 길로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아버지 우리 모두가 간증하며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해주실 걸 믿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하실 것을 아버지 간구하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두세 사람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아버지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니 이 기도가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님 허락한 길로 열어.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자리에서 합심하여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이여, 우리에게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늘문을 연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시편 일 편에 있는 이 편 사 절에 있는 말씀대로 악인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이 보시고 저 사랑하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악한 자들을 뿌리채 뽑아서 바람에 날려 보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지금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모든 백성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무엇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진 것인지, 무엇이 나라를 위한 것인지 알고 깨닫고 바로 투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 이번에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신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 주시옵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들은 뿌리채 뽑혀서 자유대한민국에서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사라질지어다.
아멘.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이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예수 우리 찬송을
할렐루야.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원 왕성하리라.
집사님, 나 잠깐 좀 이것 좀 해보시겠어요. 나 화장실 좀 갔다.
제가 사실 지금 신앙이 그렇게 뜨겁지 못한 상태지만 그래도 하나님 세워주셨으니까 나누고 가겠습니다. 모든 현상에는 저는 뭘 어떻게 믿고 살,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하나냐면, 어떤 일이 생기던지 좋은 일이 생기던지 나쁜 일이 생기던지 그것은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
아멘.
그 뜻이 우리 눈에는 좋아 보이지 않을지라도 힘든 일일지라도 괴로운 일일지라도 그 끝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 사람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상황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상황으로 인하여서 이끌어가고 싶어 하시는 뜻이 있다라는 걸 저는 분명히 믿거든요.
아멘. 아멘.
그리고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이 대한민국을 높이 세우셔서 마지막에 제사장 나라로 쓰시, 쓰실 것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기도를 하고 또 그걸 위해 이제 나누고자 나왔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제 대선을 앞두고 제, 조기 대선을 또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 명 이제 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를 하실 텐데 어, 결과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제 <laughs> 선거법이 <laughs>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어떻게 되든지 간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당선이 될 수 있도록 그 안에는 많은 뜻이 포함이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정책들을 가지고 오는 것들을 다 솎아낼 수 있는 그런 대통령, 그리고 지금 나라를 많이 썩게 만들어, 만들고 있는 단체들 혹은 세력들 모두 다 척결하고 깨끗하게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세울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어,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더 기도해 주셔야 될 게, 이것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눈에는 보이지 않고 바뀌지 않은 게 있을지라도 우리의 눈과 하나님의 눈은 다르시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계속 믿음을 가지고 받은 줄로 믿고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네. <laughs> 어, 제가 또 이렇게 그럼 아, 네, 그러면은 제가 <laughs> 기도를 그럼 같이 하고 어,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뜻이 있으셔서 이곳에 모아주셨고, 그리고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들은 갈 곳을 잃어, 잃고 지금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이 아시는 그 길로 잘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모르고 구할지언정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하게 주님 도와주세요. 지금 이 어려운 나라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힘을 쓰고 애를 쓰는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영적인 환경과 그리고 일적인 환경, 모든 가정 환경을 다 지켜주시고 안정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지치지 않게 해주셔서 끝까지 기도의 잔이 찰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외쳐 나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세요. 특히나 이 미국에 거주하는 우리 한미 동포 여러분들, 하나님 먼 나...
한 분 한 분들 그 모든 기도 위에 주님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참으로 주님 안에서 승리하였다는 놀라운 개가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끝까지 대한민국을 보호하시고 아버지여, 저에게 주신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어, 오늘은 회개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 사실 어, 여러분 연세들은 다 한국을 대한민국을 세우신 분들인데 지금 어, 전교조를 어, 공부를 한 지금 제 나이 또래나 제 동생 뻘 되는 애들이 나라를 망쳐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그 저는 일곱 살 때 떠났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망친 장본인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제 나이뻘에 있는 분들이 다 대한민국을 망쳤기 때문에 대표로서 제가 회개를 할, 할 겁니다. 제 기도 속에 제 자신이 죄를 져서가 아니라 그, 그이들이 죄 지은 것을 하나님께 우선 저희가 부르짖고 회개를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야지만 선배님 앞, 여러분들 앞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셨고 어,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훌륭하고 어, 경제적으로 잘 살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진짜 저희는 어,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회개한다는 게 여러분들 보고 회개하라는 게 아니고 제가 기도 속에 대한민국에 있는 지금 그 삼팔육 세대, 지금은 뭐 오팔육이고 육팔육이라고 하지만 그, 그분들을 대표해서 제가 기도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무릎 꿇고 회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은 하나님 여러 선조 선, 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헌신과 모든 피땀을 흘려서 세운 나라인데 하나님 아버지, 어느새 그 빨갱이들이 스며들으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조국을 망쳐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살려 주시옵소서. 저희의 음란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느새 하나님 러브 모텔들이 들어오고 어느새 음란한 하나님 아버지 영상들이 들어오고 어느새 하나님 아버지 나이트클럽부터 해서 하나님 동성애들부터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죄악이 하나님 아버지 뒤집었습니다. 하나님 먹구름처럼 하나님 흑암의 세계들이 하나님 대한민국을 덮어서 하나님 많은 청년들을 하나님 사로잡고 많은 하나님 젊은이들을 유혹해갖고 음란한 것으로부터 하나님 아버지 많은 죄악이 들어.
아버지, 주여, 주여.